안녕하세요. 토토네 토스트입니다. 먼지가 적고 부드러운 모래를 찾으시는 집사님들을 위한 영상. 주인님들의 젤리를 보호하는 부드러운 모래 버터앤치즈 벤토나이트. 정말 사용해보고 싶었던 모래 버터앤치즈 벤토나이트 모래입니다. 기나긴 모래 유목민 생활을 끝내고 싶은 집사와 주인님들. 김키위양 안됩니다. 버터앤치즈는 입구 부분에 뚜껑이 있는데요. 적당량을 나눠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모래를 채워봅니다. 버터앤치즈 벤토나이트는 더스트프리 공법을 사용하였는데요. 부서짐과 먼지 날림을 최소화하여 집사님들의 건강까지 생각한 모래입니다. 사용하고 남은 모래는 뚜껑을 닫아 보관하는 멋진 아이디어. 굵은 입자의 장점과 고운 입자의 장점만을 모아 황금배합을 개발하여 적용한 모래 버터앤치즈. 다양한 크기의 촘촘한 고밀도 모래 입자입니다. 그렇다면 흡수력과 응고력은 어떨까요? 다양한 크기의 모래 입자 덕분에 소변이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고 바닥에 모래가 붙지 않아서 불필요한 모래 소모량을 최소화합니다. 빠르게 흡수하고 빈틈없이 단단하게 응고된 버터앤치즈 벤토나이트. 신나게 벤토 위에서 놀고 있는 예민한 김토토 선생. 부서짐이 적은 고밀도 입자의 벤토와 젤리의 상관관계는 김토토 선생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민하고 말랑한 젤리의 안전을 확인하였습니다. 새벽 3시 30분 김키위 양의 화장실 타임. 김키위 양 모래는 어떤가요? 뒤처리까지 깔끔한 아기 고양이 김키위 양. 새벽 첫 감자를 수확해 보겠습니다.
쉽게 떨어지는 버터앤치즈 벤토나이트. 단단하게 응고된 김키위 양의 감자입니다. 모래의 사용과 보관이 아주 편리한 버터앤치즈. 포장 그대로 모래의 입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학 처리를 하지 않은 최상급 품질의 벤토나이트를 사용하여 모래의 부서짐과 먼지 날림이 적은 버터앤치즈. 천연 활성탄 함유로 냄새를 빠르게 흡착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소중한 젤리를 보호하고 편안하게 배변 활동이 가능한 버터앤치즈. 모래부터 깨끗하게 건강을 지키는 버터앤치즈 벤토나이트 모래입니다.